집속 영상 일만 개를 돌파한 전국 일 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 따봉부장입니다. 오늘의 현장은 부개동에 위치한 한개동의 여덟 세대 현장이고요. 부개역과 부평역 가운데에 있는 더블 역세권의 현장입니다. 주차 공간은 필로티로 되어 있어서 눈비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보안까지 철저한 오늘의 집은 분양가가 진짜 말도 안 되기 때문에 잔여 세대 딱 하나 남았습니다. 궁금하시죠? 바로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일 년에 천팔백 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자, 전실 공간입니다. 왼쪽에는 키 큰 장이 두 개 널찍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일괄 소등 버튼부터 우드톤의 슬라이딩 중문까지도 있어요. 안쪽 들어오셔가지고 거실 공간부터 바로 보여드릴게요. 거실 폭은 삼천 사이즈가 나옵니다. 여기는 딱 이 인용 소파 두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네요. 딱 사이즈가.
어, 그리고 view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쪽에 건물이 있지만 동간거리가 워낙 넓기 때문에 크게 뭐 사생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베란다가 있는 삼 번 방이 있습니다. 사이즈가 이천사백에 이천구백 사이즈예요. 환기창도 크게 준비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오시면은 방화문으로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소음 걱정 없이 세탁실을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아, 여기.
그리고 바닥 보시면은 이렇게 단을 올려놔 가지고 세탁기에서 혹여나 물이 넘칠 걱정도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실 공간 옆쪽으로 오시면은 여기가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도 사이즈가 괜찮아요.
음, 사이즈 좋네요.
어, 사이즈 좋고 폭감도 괜찮게 잘 나왔습니다. 톤 배열도 잘 해놨고요. 해바라기 수전부터 전반적으로 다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톤이 너무 다운됐었죠? 좀 점잖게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요.
아,
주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자로 길게 잘 뻗어 있고요.
아,
위쪽에는 주방 조명이 있으니까 아마 여기가 식탁 자리인 것 같아요.
어, 그러네요.
음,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하나 이쪽에 마련되어 있고요. 우측에 보시면은 방이 두 개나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이 번 방부터 보여드리기 전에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인덕션 대신에 삼 구짜리 쿡탑 되어 있고요. 요 정도면은 신혼부부가 쓰기에도 딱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에다가 장식장 하나 두면 될 것 같지 않나요?
어, 딱이네요.
<laughs> 여기다 두셔도 돼요.
아, 그러네.
어, 그리고 이 번 방도 보여드릴게요. 이 번 방 사이즈는 이천사백에 이천칠백 사이즈입니다.
어, 여기도 사이즈 좋네.
오늘의 집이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부평역이랑 부개역 딱 중간에 위치되어 있어서 완전 더블 역세권의 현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인트로 때 보셔서 아시겠지만 집 앞 십 초 거리에는 편의점도 있습니다. 자, 왼쪽 편에 있는 마지막 마스터룸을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 사이즈는 삼천백에 이천구백입니다.
어, 안방 사이즈도 너무 좋은데요?
그렇죠? 마지막 잔여 호실 하나예요. 근데 요거 딱 하나 남았고요.
아, 하나 남았어요?
금액대 들으시면은 깜짝 놀라실 겁니다.
어, 너무 궁금한데?
근데 금액대가 저렴한 만큼 옵션들은 많이 빠져 있으니까 가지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분양가 낮은 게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음, 맞아요. 자, 그리고 욕실 같은 경우에도 제가 들어가 볼까요? 제가 들어오더라도 폭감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왔고요. 샤워도 가능하게 수전까지 설치되어 있어요.
일 년에 천팔백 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가격이 너무 궁금해요.
가격 궁금하시죠? 더블 역세권의 조용한 주택가 마을에 있는 오늘의 집 분양가는요, 이억대 초중반입니다.
네. 아, 이억 초중반이요?
쓰리룸인데, 그리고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도 신용도에 따라 조금씩 변동은 되지만 최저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내면은 최대한 맞춰서 도와드릴 거예요.
와, 입주금도 괜찮네.
입주금 괜찮고 분양가 괜찮은데 위치도 좋은 현장 찾고 계신다면은 매물번호 보시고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마TV 따봉부장이었습니다. 따봉!